오늘 김혜성은 멀티 안타를 치며 화려한 야구 재능을 여지없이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오늘 경기에서는 김혜성이 중견수로 출전하면서 중계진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Ground ball to third. Tap plate.
경기 시작부터 김혜성이 왜 저기에 서 있느냐는 해설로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And another strikeout, 6 in the game. 13 Dodgers that he's
메이저리그 콜업 후 2루수로 줄곧 출전해왔기 때문입니다. 중계진들은 김혜성의 멀티포지션 재능이 검증되는 시간이라며 큰 기대를 했습니다.
pitching clinic
이미 검증된 도루 능력의 멀티안타, 타격 능력의 멀티포지션 수비 능력까지 확인된다면 다저스는 엄청난 전략적 유연성을 가지게 된다는 전망이 쏟아졌습니다.
on the off days. Davidson delivers. That is lined to center field.
김혜성은 한국에서 유격수로 골든글로브를 연속 3년 받았습니다.
Playing pull, they play double play depth.
그리고 오늘 경기를 마친 후 김혜성의 멀티포지션 능력에 미국 매체들의 극찬이 쏟아졌습니다.
Maybe make an error. Ground ball hit hard to the right side. That's a base hit.
단 3경기 만에 다저스의 놀라운 역할에 선수가 들어왔다는 평가와 함께 붙박이 메이저리거가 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Here comes a play at the plate, and it's not in time. Out they really fly.
김혜성은 메이저리그 데뷔 첫 주의 공격에서는 컨택과 주루 센스로 기여하고 수비에서는 내야와 중견수를 오가며 멀티포지션 소화 능력을 증명해 보였습니다.
Everybody. There's a swing and a miss on an elevator. So they will intentionally walk Shohei Ohtani at second.
오늘 김혜성은 8번 타자 중견수로 선발 출전해서 4타수 2안타 1타점 1득점의 활약을 펼쳤습니다.
Ohtani at first. Ballpark, the 3-2 pitch.
시리즈 최종전인 5월 7일 경기에선 김혜성이 처음으로 외야 수비를 맡았습니다.
Inside, ball four.
낯선 메이저리그 외야 수비 포지션이었지만 무난하게 임무를 수행했고 경기 중 우익수 안디 페이지스와 수비 위치를 두고 이야기를 나누며 타구 판단을 조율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Just. He is remarkable. This is going to clear him and roll all the way to the wall.
김혜성은 공격 폭발에 도화선이 된 후 7회 말 수비 시작과 함께 2루수로 이동했습니다.
Wakes up out of getting out of bed. He wakes up.
대타로 투입된 제임스 아웃맨이 중견수를 맡고 1루수 프리먼을 빼는 대신 키케 에르난데스를 1루로 옮기는 여러 포지션 변경이 이루어지는 가운데 김혜성이 2루를 책임진 것입니다.
Best part about Keith is
첫 안타는 세 번째 타석에서 나왔습니다. 팀이 1대0으로 앞선 7회 초 1사 1, 2루에서 김혜성은 마이애미 세 번째 투수 레이크 배처의 2구째 슬라이더를 받아쳐 1, 2루 사이를 가르는 1타점 적시타를 때려냈습니다.
he has a 6-degree rip to right. And it falls in front of Sanchez base.
김혜성의 안타가 도화선이 돼 다저스 타선이 폭발하며 다저스는 7회 초에만 대거 6득점하며 승리를 굳혔습니다.
That was the early in
김혜성은 프레디 프리먼의 3루타 때 홈을 밟아 득점을 하나 올렸습니다.
the air, deep left.
김혜성은 8회 초 마지막 타석에서 안타를 추가했습니다. 1사 1루에서 마이애미 네 번째 투수 로니 엘리케스의 5구째 스위퍼를 공략해 우전 안타를 뽑아내며 멀티히트에 성공했습니다. 김혜성 선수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는 수비력과 포지션 적응력입니다. KBO에서 주로 뛰었던 포지션은 유격수와 2루수로 두 포지션에서 모두 리그 정상급 수비를 인정받았습니다. 앞서 언급했듯 2021년 유격수 골든글러브, 2022에서 24년 2루수 골든글러브를 휩쓴 점은 김혜성의 넓은 수비 범위와 안정적인 글러브 능력을 증명합니다. 키움 히어로즈 시절 필요에 따라 3루수로 출장한 적도 있으며 여러 포지션을 소화해온 경험 덕분에 내야 전 포지션 수비에 능숙한 선수로 평가됩니다. 메이저리그 전문 매체에서도 김혜성을 두고 주로 2루수를 뛰었지만 유격수 경험도 많아 뛰어난 수비수로 평가되며 3루수로 뛰는데도 큰 문제가 없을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실제로 김혜성은 멀티 포지션을 소화하는 유틸리티 능력을 이미 입증하고 있습니다.
마이너리그 트리플 A 경기에서도 중견수로 선발 출전했다가 후반엔 2루수로 이동하는 등 한 경기에서 두 포지션을 오가는 장면을 보여주었습니다. 4월 12일 트리플 A 경기에서는 1번 타자 중견수로 나서 1회 초 선두 타석에 시즌 1호 홈런을 터뜨린 뒤 경기 후반에는 2루수로 수비 위치를 변경하기도 했습니다. 연장전에서는 다시 중견수로 복귀하는 등 한 경기 내에서도 내야와 외야를 넘나드는 적응력을 선보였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김혜성이 단순히 내야 수비뿐만 아니라 외야 수비까지 훈련하며 활용 범위를 넓혀왔음을 보여줍니다. 다저스 데이브 로버츠 감독 또한 김혜성의 멀티 포지션 능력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로버츠 감독은 call-up 당시 김혜성은 트리플 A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고 아직 타격에 적응하고 있지만 이루수, 유격수, 중견수 등 수비 포지션뿐 아니라 주루에서까지 다양한 재능이 있는 선수라며 그 모든 걸 고려해서 call-up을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처럼 김혜성은 중앙 내야 수비와 외야 수비 그리고 주루 능력까지 갖춘 다재다능함으로 팀에 기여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빠른 발을 활용한 도루와 넓은 수비 범위는 이미 KBO에서 증명되었고 이러한 장점들은 메이저리그 무대에서도 유틸리티 플레이어로서 가치를 높여주는 요소입니다. 메이저리그에서는 한 선수가 여러 포지션을 소화하는 유틸리티 능력이 갈수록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162경기의 긴 시즌 동안 주전 선수들의 크고 작은 부상이 발생하기 마련인데 이때 여러 포지션을 메울 수 있는 선수는 빈자리를 채워줄 수 있어 팀에 매우 귀중한 존재가 됩니다. 실제로 한 선수가 여러 역할을 소화할 수 있다면 시즌 중 여러 선수들이 부상당했을 때 팀에 엄청난 가치를 제공한다는 분석이 있을 정도로 유틸리티 플레이어는 긴 시즌을 버티는 보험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또한 메이저리그 팀들은 한정된 로스터 자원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기 위해 선수단 구성 전략을 최적화하고 있습니다. 투수 엔트리 규모가 늘어나면서 야수 벤치는 오히려 줄어드는 추세이기에 한 명으로 여러 포지션을 커버할 수 있는 선수가 있으면 감독이 라인업을 짤 때 선택지가 크게 늘어납니다. 팀 입장에서 유틸리티 플레이어는 팀의 다양한 옵션을 제공하고 감독에게는 유능한 선수들로 라인업을 채울 수 있는 선택지를 준다고 평가됩니다. 로스터 유연성을 확보하는데 멀티 포지션 선수만큼 효과적인 존재는 드물다는 뜻입니다. 유틸리티 플레이어의 중요성은 여러 감독과 야구인들의 발언에서도 드러납니다. 2016년 시카고 컵스를 이끌었던 조 매든 감독은 좋은 유틸리티 플레이어는 마치 필드 위에 또 다른 코치와 같다. 그들은 상황에 따라 어떤 자리든 적응할 줄 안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이처럼 게임 이해도가 높고 팀 상황에 맞게 어디든 뛸 수 있는 선수는 마치 추가 엔트리를 가진 것과 같은 이점으로 작용합니다. 실제 월드시리즈 우승팀이나 강팀들을 살펴봐도 한두 명 이상의 뛰어난 유틸리티 자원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러한 선수들은 눈에 띄지는 않아도 팀 승리의 결정적인 숨은 공헌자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MLB에서 멀티 포지션을 소화하는 선수의 가치는 크게 세 가지로 요약됩니다. 첫째, 부상 발생 시 공백 최소화, 여러 자리에 백업을 한 사람이 해낼 수 있어 전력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둘째, 로스터 운용의 효율성, 벤치 인원을 적게 두면서도 유연한 선수 기용이 가능해 팀 운용에 폭넓은 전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셋째, 경기 전략의 다양성, 경기 후반 대타, 더블 스위치, 수비 강화 등 상황마다 멀티플레이어를 활용한 맞춤 전략을 펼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현대 야구에서는 슈퍼 유틸리티라 불리는 멀티포지션 플레이어의 존재가 우승 퍼즐의 한 조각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멀티포지션의 가치를 입증한 대표적인 메이저리그 선수들로 다저스의 크리스 테일러, 템파베이의 브랜든 로우, 토론토의 윗 메리필드 등입니다. 이들은 각자 타격과 수비에서 뛰어난 성과를 내면서도 동시에 여러 포지션을 오가는 유연성으로 팀의 큰 보탬이 된 사례들입니다. 김혜성 선수도 이러한 선수들과 비교해볼 때 뒤처지지 않는 장점과 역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공격 생산성과 수비 유연성을 겸비하여 팀 승리에 크게 공헌했고, 이러한 사례들은 곧 김혜성 선수가 지향할 수 있는 롤모델이기도 합니다. 김혜성의 KBO 통산 기록과 주루 수비 능력은 앞선 선수들과 견주어 손색 없으며, 향후 메이저리그에서 꾸준히 출장 기회를 얻는다면 이들처럼 팀의 다방면으로 도움이 되는 선수로 성장할 잠재력이 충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난 4경기 동안 김혜성은 멀티 포지션 등 다양한 야구 재능을 검증받았고 그 결과 놀라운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They play him the pull.
김혜성은 마이애미 원정 3연전에서 전 경기 선발 출장하여 타율 4할 1푼 7리 2타점에 뛰어난 성적을 남겼습니다.
Double play depth. Maybe make ground ball hit hard to the right side. That's a base hit.
3연전 동안 3득점 2도루도 곁들이며 공수주 전반에 걸쳐 존재감을 보여준 김혜성은 첫 시리즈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고 팀과 함께 다음 원정지인 피닉스로 향했습니다. 이제 김혜성이 메이저리그 최고의 슈퍼 유틸리티맨이 되기를 기대해봅니다.
There's a swing and a miss on an elevation.